1991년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개구리 소년 실종 사건입니다. 5명의 초등학생이 실종된 지 30년 만에 그날의 진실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1991년 3월 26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우철원, 김종식, 박찬인, 조호연, 김영규 5명의 아이들은 도롱뇽 알을 줍기 위해 집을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아이들은 영원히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수많은 수색 작업과 목격담, 그리고 각종 루머가 쏟아졌지만 사건은 미궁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경찰은 대대적인 수사를 펼쳤지만 아이들의 행방은 묘연했고 사건은 장기 미제 사건으로 남겨졌습니다. 하지만 2002년 아이들의 유골이 발견되면서 사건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유골과 함께 발견된 옷가지와 신발은 아이들이 실종 당시 입었던 것으로 확인되었고, 그제야 우리는 아이들이 단순 실종이 아닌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30년 만에 밝혀진 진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아이들은 둔기에 맞아 사망했으며 범인은 다름 아닌 사건 현장 근처에 거주하는 사람들로 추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증거 불충분으로 인해 범인은 끝내 잡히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특히 아이들의 부모님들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진실을 밝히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또한 미성년자 성폭력 범죄의 공소시효 폐지를 이끌어내는 등 사회 시스템 개선에도 기여했습니다. 개구리 소년 사건은 단순한 실종 사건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드러내는 비극이며 잊지 말아야 할 역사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아이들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 사회 안전망을 더욱 촘촘히 구축하고 다시는 이러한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